자, 저는 지금 명국에 왔습니다. 명국은 명지국제신도시의 줄임말인데 어떤 분들은 저처럼 명국이라고 부르고 또 어떤 분들은 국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국제라고 부른다고도 하네요. 간혹 가다가 명지라고 정직하게 부르기도 하는데 또 이때는 명지가 아닌 맹지라고 하는 게 국룰입니다. 뭐 아무튼 다 똑같은 말이니까 입에 붙는 걸로 편히 부르시면 됩니다. 하지만 명국신이라고는 하지 않으니까 주의하시고요. 명지국제신도시는 제가 여러 차례 방문하여 영상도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친숙한 곳이에요. 그럼에도 왜 또 왔냐고 물으신다면 조회수 좀 뽑아 먹으려고 왔다고 대답할 수가 있겠네요. 얼마 전에 명지 백화점 부지가 드디어 매각되었다는 큰 뉴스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때 바로 와서 영상을 뽑았어야 했는데 좀 늦어버렸네요. 근데 뭐 영상이 늦었다고 해도 그 사이에 백화점 땅이 없어져 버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바빠 죽겠는데 일단 오긴 왔어요. 그러니까 지인들에게 영상도 좀 공유해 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했으면 좋겠네요. 뭐 아무튼 오늘은 명지 한 바퀴를 돌며 이곳저곳 간략하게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참고로 명지의 아파트가 워낙 많기 때문에 모든 아파트를 다 언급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아파트가 스킵되더라도 그러려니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 또 우리 아파트는 없냐고 물으시면 피곤합니다. 어차피 명지국제신도시라는 그룹 내의 아파트는 다 비슷하고 일정 갭으로 같이 가는 거니까요. 지금 제 앞으로 보이는 아파트가 명지 에일린의 뜰이에요. 명지국제신도시에서 가장 먼저 입주한 아파트로 신도시 첫 입주 아파트 불패의 법칙을 보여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결혼 전 신혼집을 알아볼 때 이곳 명지 에일린의 뜰으로 올 뻔했습니다. 흙먼지 날리던 시절에 명지를 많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 당시 부동산 신생아였던 저는 프리미엄이 오백만 원이라는 말에 충격을 받고 뒤도 안 돌아보고 집으로 갔던 기억이 나네요. 방향이 남서향이라서 안쪽 동이라서 등 온갖 되도 안 하는 이유를 찾아가며 저를 정당화했는데 돌이켜보면 일단 입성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명언이 틀린 게 없다라는 걸 다시 느끼네요. 그때 신혼집으로 다른 집을 사서 망정이지 만약에 전세로 쭉 살았더라면 라이트 태박이 폭락이가 될 뻔했겠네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펜스를 쳐놓은 모습이 보이는데 오랜 시간 빈 땅으로 방치되며 주차 명당으로 사랑을 받던 이곳은 타운하우스가 새롭게 들어옵니다. 제로 에너지 타운이라고 해서 친환경 에너지로 돌리는 단독주택 타운이라고 보면 되겠는데 이, 삼 층짜리 단독주택 육십오 개 동이며 육십사 세대라고 하네요. 아직 어떤 식으로 운영될지는 모르겠으나 아마도 일정 기간 임대 후 분양 전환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바로 뒤쪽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부지가 있고 앞쪽으로는 중심 상권과 매우 가깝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대형 공원이 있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을 하게 되면 아주 인기가 많겠네요. 빽빽하게 아파트만이 밀집한 신도시에 이렇게 다채로운 주거시설이 들어온다는 것만으로도 꽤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첫 소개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다가 영상 길이가 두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좀 더 빠르게 진행해야겠어요. 앞쪽 사거리 방향으로 가봅니다. 저 너머로 대방 노블랜드 일 차가 보입니다.
중심 상가 접근성이 좋고 초품아의 바다 조망에 유리한 입지라서 국신, 아니 명국 초기에는 대장 아파트를 먹었던 곳입니다. 앞쪽으로 맥도날드가 보이는데 사실 저 맥도날드가 지어질 당시에도 이곳은 흙먼지 날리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맥도날드가 생길 때 완전 개호재라고 난리가 났었는데 사실 그뿐만 아니라 뭐 하나 생길 때마다 명지호재라는 말을 많이들 하셨습니다. 편의점 생길 때도 명지호재네요 라고 실전카페 도배가 되어버려서 명지호재네요 라는 문장이 실전카페 최고의 유행어가 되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때는 조롱의 대상이었지만 지금은 그 많은 호재들이 다 실현되고 있는 곳이니 인정할 수밖에 없어졌겠습니다. 현재 명지에서 가장 번화한 중심 상가입니다. 워낙에 상가 비중이 크고 큰 상가들이 많다 보니 공실도 좀 있지만 그래도 좋은 업종과 다양한 프랜차이즈 가게들이 많이 들어온 게 보이네요. 상가 외관을 딱 멀리서 봐도 학원과 병원 중심으로 형성된 게 눈에 보이고 대전 둔산이나 천안 불당처럼 집값 비싼 도시에서 봤던 상가와 비슷한 필링이 느껴지네요. 갑자기 선거 차량이 앞에 차를 세운 게 좀 거슬리긴 하는데 어차피 선거 이후에 이 영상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개의치 않겠습니다. 신도시에서는 스타벅스와도 맞짱 뜨는 하삼동 커피가 옆에 있네요. 여기서 한 가지 또 비하인드를 알려드리자면 지금은 많이 유명해진 하삼동 커피의 근원지가 바로 이곳 국신, 아니 명국이라고 하네요. 명국맘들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으며 성장한 결과 현재 전국 이백팔십삼 개 매장이 있다고 하네요. 명지국제신도시가 낳은 커피 브랜드라는 티엠아이 하나 알려드려봤습니다. 상가 구성이 훌륭하네요. 이 정도 되면 진짜 간물주 인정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거리로 왔습니다. 이곳 앞으로 보이는 곳이 중흥 일 차입니다. 팔사 타입 없이 이십오 평 단일 구성으로 된 소형 평수 아파트이고 탑층은 복층 다락방 테라스 세대를 가진 게 특징이네요. 중심 상권과 가까워서 명국 내에서 입지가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상가 뒤쪽으로 아파트들이 쭉 이어지는데 너무 많아서 스킵하고 싶지만 이 라인이 꽤 중요한 라인이라서 스킵할 수가 없네요. 그렇다고 또 저까지 걸어가기에는 너무 귀찮기 때문에 드론을 띄웠습니다. 여기 앞쪽 라인으로 향후 경전철, 하단 녹산선이 생기게 되는데 아마도 부산 김해 경전철처럼 지상철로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역사는 앞쪽으로 보이는 금강 일 차와 호반 이 차 사이에 한 개, 그리고 협성 휴폴의 옆쪽으로 한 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직 예비 타당성 조사도 통과하지 못한 계획 단계이기 때문에 역사의 위치나 개수는 변경될 수가 있어요. 따라서 나중에 저기에 경전철역이 생기지 않더라도 태박이에게 따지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언제가 될진 아직 모르겠으나 이곳으로 경전철이 생기게 되면 이쪽 라인에 있는 아파트들은 역세권 아파트 타이틀을 가지게 되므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명지 파밭인데 품질이 아주 좋은 곳으로 유명한 전국구입니다.
이곳은 향후 명지국제신도시 이 단계로 개발이 됩니다. 일단 계획은 이천이십사 년에 일반 분양을 해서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정도에 입주를 하는 것으로 잡고 있다고 하네요. 아파트는 팔천칠백 세대 정도이고 가장 눈에 띄는 건 랜드마크급의 호수공원이네요. 아무튼 이곳 분양할 때도 아마 명국 일 단계 아파트 시세보다는 조금 낮게 분양을 하지 싶은데 명지국제신도시는 그때까지도 계속해서 기회의 땅이 되겠네요. 파밭에 입성할 그날을 기대해봅니다. 좀 더 안쪽으로 와봤습니다. 왼쪽이 명지부영, 그리고 오른쪽이 엘에이치 오션타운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에는 명지더샵이 보이네요. 이 세상에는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지만 이곳 명국은 예외적으로 두 개의 태양이 있습니다. 바로 명지부영과 명지더샵입니다. 명지부영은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은 포지션, 그리고 스타필드 근접성과 조망까지 갖춘 완벽한 입지임에도 부영이라는 브랜드 때문에 힘을 쓰지 못하고 비실비실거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입주를 마치고 자리를 잡으니까 역시 입지의 힘으로 대장으로 자리 잡네요. 자, 여러분, 입지를 믿으셔야 합니다. 이 등 입지라면 브랜드의 취약함이 두드러지겠지만 그것이 일 등 입지라면 브랜드고 뭐고 다 필요 없어진다는 케이스 스터디를 할 수 있었네요. 맞은편 아파트는 엘에이치 오션타운 아파트인데 최근에 명지 더 웨스턴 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름을 바꿨다기보다 엘에이치를 뜯어내버린 것인데 뜯겨져 나간 자국이 꼭 엘에이치의 현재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어떤 선견지명을 가지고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이미지가 안 좋은 엘에이치를 떼어버린 거는 잘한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The Western 이라는 아파트 이름이 아주 쌈박하다는 말은 또 아닙니다. 아무튼 아파트 이름과는 관계없이 이곳은 추후 하단녹산선과 강서선이 만나는 환승역 역세권이 되므로 높은 미래가치를 인정받아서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사거리 건너편으로는 삼정 주상복합이 보이고요. 상가 부분에 문제가 많았는데 아직까지도 입점을 못하고 있네요. 상가를 저리 이쁘게 잘 지어놓고도 활용을 못하고 있다는 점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부디 원만하게 잘 해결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이 길로 쭉 가게 되면 명지 오션시티와 이어지게 되고 저 멀리에는 대방 디엠시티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저곳에 곧 롯데시네마도 오픈하고 대형 상가에 여러가지 상권도 형성된다고 하네요. 이 앞쪽에 펜스를 쳐놓은 곳이 있는데 이곳이 바로 이슈의 중심인 백화점 부지입니다. 사실 백화점으로 확정된 건 아니고 계획상으로 백화점으로 권장하기 때문에 그냥 백화점 부지로 불리는데 여기에 사십 층 높이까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부지 크기도 센텀 신세계와 롯데를 합친 것보다 더 크기 때문에 기대가 많은데 이곳이 지난 삼월 십일에 부지 계약 체결이 되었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스타필드도 있는 와중에 백화점이 또 들어올까 싶다가도 또 향후 에코델타시티나 가덕신공항 등을 생각해보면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결론은 나도 모른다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해운대의 벡스코 같은 랜드마크급의 컨벤션이 들어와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컨벤션이든 백화점이든 뭐든 들어오면 대박인 건 사실이네요.
뒤쪽은 법원 검찰청이 있고요. 좀 휑한 느낌이 느낌적으로 느껴지는데 사건이 많이 없어서라네요. 평화롭네요. 그리고 그 뒤쪽은 명지 이편한 세상입니다. 명지에 들어온 첫 번째 일군 브랜드이지만 세대수가 적은 주상복합이라서 관심도가 낮았습니다. 옛날에 제가 마이너스 피 시절에 영상을 만들기도 했었는데 그 영상에 들어가서 욕해놓은 댓글을 지금 읽어보면 참 재밌습니다. 그때 득템하신 분들이 위너이지요. 요즘 신축 아파트에 서서히 적용되고 있는 유리난간이 적용된 점이 특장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명지 더샵입니다. 사실 오늘 추울까봐 다미든 바지를 좀 입고 나왔는데 날씨는 또 왜 이렇게 더운 건지 더 이상 걸어갈 수가 없어서 드론을 띄웁니다. 명지에 들어오는 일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 분양 당시부터 전국구에 광풍이 불었습니다. 근데 제가 부산 사람이 아니라 외지인이라고 생각해봐도 가장 먼저 명지 더샵을 볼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좁은 동 간격과 초등학교가 먼 애매한 입지 때문에 중간중간에 조금 비실비실거리기도 했습니다. 입주장에 중간에 끼인 동은 마피가 나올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지만 이런 뽀대나는 일군 대단지 아파트는 결국 대장을 먹어버리네요. 아파트 옆쪽으로 간지나는 유리 건물은 오피스 건물과 신라스테이 호텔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어이없긴 하지만 그 당시에는 저 오피스 건물에 햇빛이 반사되기 때문에 맞은편에 있는 세대들이 빛공해로 인해 마피가 나올 것이라는 의견까지도 수긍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그냥 단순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빛 반사고 뭐고 종이 간지나기만 합니다. 그냥 명지더샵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부러움의 대상이 되네요. 냉철한 전문가 같은 의견과 남들은 캐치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세밀한 분석이 때로는 독이 된다는 것. 단순하게 바라보고 아파트 자체보다는 지역의 흐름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명지더샵 케이스를 통해 저도 많이 느끼고 배웠네요. 뭐 아무튼 명지더샵은 이제 서부산을 대표하는 확실한 대장으로 자리 잡은 게 보이네요. 근처에 개발 계획도 많기 때문인데 대표적으로 국회 도서관이 은근슬쩍 쥐도새도 모르게 벌써 다 지어져 가네요. 올해 오픈을 할 것 같은데 이 주변을 또 공원처럼 꾸미면 아주 좋은 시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 빈 땅으로 메디컬 센터와 교육시설이 들어오고 더 앞쪽으로 씨지브이를 포함한 대규모의 상업시설이 활성화되면 앞으로 더 좋아지겠네요. 그리고 신라스테이가 오픈하고 활성화되면 그 광고 효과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국신, 아니 명국, 명지국제신도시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유튜브를 만들었을 뿐인데 왜 계속 배가 아픈지는 모르겠으나 사실 저도 명지국제신도시가 흙먼지 날리던 시절부터 많이 와보고 또 지금은 팔고 없지만 한때 명지 아파트를 소유했던 입장에서 명지국제신도시를 많이 애정합니다. 저도 부동산 투자는 외곽을 하면 안 되고 원도심으로 와야 한다고 배운 입장에서 명지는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솔직히 조금은 있었습니다.
뭐 그러니까 팔았겠지요. 하지만 대전 도안신도시가 원도심 맞먹게 상승하는 걸 보며 의아하다고 느꼈던 것을 우리 부산에서 명지국제신도시를 보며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물론 하락장으로 접어들면 외곽 신도시보다는 원도심이 가격 방어가 잘 된다는 것은 동의합니다. 하지만 외곽 신도시는 무조건 안 된다는 것도 없고 또 원도심만이 무조건 정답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시시때때로 변하는 게 부동산이고 그때는 맞고 지금은 아닌 것이 또 부동산이기 때문에 결국 많이 경험해보며 이런 케이스를 스터디해서 다음에 잘 써먹을 수 있도록 체득하는 게 더 중요하겠네요. 아무튼 배도 많이 아픈데 화장실이나 가야겠습니다. 설마 아직까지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